너 그거 아니야? 너 거짓말할 때 엄청 티나는 거? 거짓말하려면 좀 제대로 해줄래? 바보나 속을 그런 말 들으면 더 기분 나쁘니까!
You need something that screams, first date, stand back, bitches, I have arrived!
그럼 어떻게 좀 해봐요. 마피아 변호사님.
나도 평범한 사람 만나서 평범하게 결혼해서 살고 싶단 말이야. 그런데 왜 그게 안 되는 거냐고.
뭐 하는 거야? 어서 내려놔!
Hey! Lay your palm flat on that tabletop!
아, 뭐하노? 나라한테 문제를 내고 있는 중이었어. 어떤 문제? 조폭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새는 뭘까요? 짭새.
Please, Lord, help me get one more. Help me get one more. Please, Lord, help me get one more. Help me get one more.
I was so hungry! I didn't mean to. My family. Name me one blue food. Blueberries are fucking purple!
Everything changes. I can't.
타이밍 미쳤어. 눈앞으로 쏟아졌다니까.
이런 얘기 듣고 싶지 않으시겠지만 집이 그리워요.
세상에 어떤 고학생이 400만 원짜리 custom 수저를 신어요? 그쪽 액센트에 전남 영함은 없고. 내가 시간 낭비 안 해도 될 이유 충분하죠?
팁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팁? 네, 팁.
야, 꿀팁 하나 알려줄게. 전 아주머니가 너무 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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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질색이라고요. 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잡았다!
Love you!
Where?
What?
Show me. Where is this love? I can't see it. I can't touch it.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요즘처럼 흐리거나 비 오는 날에 이불 빨래하면 절대 안 됩니다.
나 있죠. 아까 뿌로반새를 발견했어요. 엄청 큰 사람 뿌로반새. 이상하게 다른 때랑 느낌이 전혀 달랐어요. 무섭지도 않았고 뭐든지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았어.
So Liberating to finally just be Adrian's friend instead of the girl who's in love with Adrian.
What about your poster collection?
That's strictly for research purposes.
I'm the main character, and you have to like me.
そうだよね。みんなと部活続けたいから、私頑張る。
What is wrong with me? Why can't I be happy? Why can't I have a smile like everybody else? A real smile.
약한 힘으로 뚜껑을 따는데 따면 안 돼. 어? 힘을 주는 척 이렇게 하는데 또 따면 안 돼.
설명하자면 좀 복잡해요.
뭐야?
정말 근사한 일이 있어서 동굴에서 보물을 찾은 것 같았어요. 그런데 밥맛 없는 녀석 때문에 파묻혀버린 기분이에요.
빠밤 빠밤. 간식 먹을 시간.
어, 미안. 내 것만 챙겨왔거든. 너희도 알잖아.
I'm singing in the rain, just singing in the rain.
얘들아, 연습하자.
당신 인간이에요. 아, 당신 인간 맞죠? 키가 너무 작아서요.
저기요.
안녕. 내 케이크는 어딨어? 뭐? 아침에 먹지 않았냐고? 그건 벌써 한참 전의 일이잖아.
ベニー、僕はそんなこと言いたいんじゃないよ。
제발! 제발 그냥 미안하다고 하면 안 돼?
아저씨, 12시 땡 1월 1일 새! 저 방금 어른 됐어요.
어휴, 시끄러워. 잠깐 안 보이는 거 가지고 왜 이렇게 야단 법석이야?
계속 웃을 순 없어. 간만에 내 얼굴이 예뻐 보여도 계속 웃을 순 없. 믿어지지가 않아. 내가 해냈다는 게. 오늘은 최고의 날이야.
가끔은 가볍게 디저트부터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소. 우선 케이크라도 한 조각.
네 이놈! 디저트라는 건 원래 식사가 다 끝난 후에 먹는 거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들어 어미에 이상한 말을 붙여서 얘기를 한다는 자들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주의해줘야겠죠?
와, 색깔 예쁘다. 니코는 모양도 마음에 들어.
してるよな、俺に隠し事を。
나 생각해서 일찍 일찍 좀 다녀주라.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안 돼! 2층은 안 돼!
나 같으면 중요한 물건을 잘 정리할 텐데.
내 방은 맨 나중에 해야 돼.
어? 함장님! 책임 한 대도 한계가 있는 겁니다. 함장님은 부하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단 말입니까?
그럼 부하는 함장이 어떻게 되든 보고만 있어도 된단 말입니까?
빌어먹을, 아까 저 세상으로 보내줄 걸 그랬어.
제정신으로 그랬군요.
That's it, kid. Come on, come on, come on. Spit it out. God, yeah!
인간의 몸은 어째서 둘로 쩍 하고 갈라지지 않는 걸까?
뭐?
인간의 집이야.
대장간이에요. 쉿, 머리를 숙여요.
앵무새 엄청 크다.
이상한데 왜 놈들이 저렇게 설치는 거지? 대장장이를 잡아먹었나?
인간을 잡아먹어?
코끼리도 잡아먹어요.